당신에게 이번 주에 꼭 필요한 메시지를 타로카드로 전해드립니다. 마음에 드는 짱구를 골라주세요. 번호 확인해주세요. 결과를 확인하기 이전에 복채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이번 주는 특히 바쁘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. 스케줄이 꽉 차고 할 일이 많다 보니 정작 나 자신을 돌볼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어요. 이럴 때일수록 체력과 마음의 에너지를 잘 관리하지 않으면 일이 끝난 후 지친 상태로 남아 개인 생활을 챙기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바쁜 생활에 치이다 보면 하고 싶었던 일들이 점점 뒷전으로 밀리면서 나도 모르게 느슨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바쁘더라도 나를 위한 시간을 조금씩이라도 챙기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
짧은
휴식 시간을 정해두거나 작은 목표를 세우며 한 주를 알차게 보내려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나를 돌보는 습관을 유지하면 일이 많아도 한 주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더 큰 만족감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. 짧은 리프레시 타임을 절대 잊지 마시고요. 힘차게 한 주를 시작해보세요. 해야 할 일을 미루지 맙시다. 일을 미루고 회피할수록 내가 목표로 하는 방향에서 더 멀어질 수 있어요. 미룰수록 작은 일들이 쌓여서 나중에 감당하기 어려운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어렵고 복잡해 보여도 가고자 하는 방향이 분명하다면 조금씩이라도 실천해 나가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힘들고 귀찮아도 한 걸음씩 나아가는 과정이 목표에 가까워지는 길입니다. 모든 걸 완벽하게 하려고 하기보다는 꾸준히 진행하는 것이 훨씬 중요할 때가 많아요. 큰 성과를 내기보다 작은 일들을 하나씩 처리하면서 조금씩 성취감을 쌓아가는 게 목표에 도달하는 길이 될 겁니다. 또한 매일 해야 하는 일들을 조금씩 정리해보세요. 하루에 해야 할 일들을 미리 정해두면 마음이 더 가벼워지고 목표에 집중하기가 쉬워집니다. 피하지 말고 한 가지씩 해내면서 자신감도 조금씩 쌓아가세요. 계속해서 움직이다 보면 목표에 더 빠르게 다가갈 수 있을 거예요. 이번 주도 화이팅입니다. 주변 사람들과 함께하며 즐거운 순간도 많겠지만 때로는 경쟁 속에서 외로움과 지침이 느껴질 때도 있을 거예요. 함께 어울리면서도 더 나아지기 위해 경쟁해야 하는 현실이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주변 사람들의 소중함을 한번 마음속에 되새겨 보세요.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하는 과정은 언젠가 큰 결실로 분명히 돌아올 겁니다. 하지만 지치고 힘든 순간에 나만 혼자인 것 같고 기댈 곳이 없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. 그래도 외로움에 빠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곁에는 항상 여러분을 지켜봐주고 응원해주는 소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. 진정한 친구와 가족은 지쳐 멈추고 싶을 때 기대어 갈 수 있는 든든한 존재입니다. 힘든 순간에 곁에서 응원해줄 사람이 있다는 걸 상기하는 것만으로도 외로움을 덜고 다시 힘을 낼 수 있을 거예요. 이번 주에 외롭고 힘든 순간이 찾아오더라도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들의 응원을 기억하면서 힘내세요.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
고민하던 일이 생각보다 쉽게 풀려가는 흐름이 보입니다. 오랜 고민 끝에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한 가지 고민이 해결되면 또 다른 고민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번에 해결한 문제는 새로운 시작으로 이어져서 또 다른 도전과 준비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새롭게 시작하는 과정은 설레고 즐거운 마음도 있지만 동시에 전투적으로 나아가야 할 상황이기 때문에 부담과 두려움도 함께 다가올 수 있습니다. 자신이 가진 역량을 충분히 발휘해야 하므로 때로는 긴장감이 클 수 있지만 이 과정에서 얻을 성장과 성취감도 함께 따라올 것입니다. 나아가야 할 길이 조금 두렵더라도 하나씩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다 보면 어려움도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거예요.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이 과정에서 스스로의 성장을 느끼는 기회로 삼아 보세요. 결국 고민을 넘어선 이 과정이 여러분에게 큰 자신감과 힘을 줄 것입니다. 이번 주도 용기 내어 앞으로 나아가세요.